믿고요. 오늘 읽은 한 절의 말씀은 여호수아 6장을 요약한 말씀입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진 그 사건을 요약한 말씀인데요. 구약을 읽어보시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은 너무나 중요한 그 땅이었음을 알 수가 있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땅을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 약속의 땅이 이루어지는 모세를 통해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되는, 근데 그 들어가는 관문이, 첫 번째 관문이 여리고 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리고 성을 이제 무너뜨려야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서 6장 여러분 한번 좀 생각하시면서 오늘 히브리서 11장 30절을 보시면 되는데요. 히브리 11장 말씀 오늘까지 제가 설교하고요. 다음부터는 사무엘하 1장 말씀부터 좀 말씀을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리고 성을 점령하지 아니하면 더 이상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가 없는 아주 중요한 관문이 여리고 성이었습니다. 그 하나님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죠. 너희는 여리고 성을 두루 다니며 돌도록 해라. 그러면서 엿새 동안은 하루에 한 번씩 돌고 마지막 7일째에는 7바퀴를 돌아라. 그러면 여리고성이 너희들 눈 앞에서 무너져 내릴 것이다. 이게 여호수아서 6장 3절에서 5절까지 말씀이에요. 그럼 여러분 몇 바퀴를 도는 겁니까? 총 몇 바퀴를 도는 거 여리고성을요? 6일 동안 하루에 한 바퀴, 마지막 7일은 7바퀴 도니까 13바퀴를 도는 거예요. 첫 번째 메시지는요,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한 번 돌아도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 하나님이신데 왜 굳이 13바퀴를 돌라고 하셨을까요? 한 세 바퀴만 돌아도 하나님은 충분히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 하나님이신데 왜 하루 한 바퀴 6일 동안은 돌라고 하시고 왜 7일째는 7번 돌라고 하셔서 왜 13바퀴를 돌게 하셨을까? 근데 그 숫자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실은요. 13바퀴를 돈다고 한 13번의 숫자는 중요한 것이 아닌데 첫 번째 메시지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얼마든지 한 바퀴 돌고 무너뜨릴 수 있고 한 세 바퀴 돌게 하시고 무너뜨릴 수 있는데 하루 한 바퀴씩 6일 동안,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7바퀴를 돌게 하셔서 총 13바퀴를 돌게 하셨는데요. 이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요, 인내 훈련을 시키는 거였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훈련을 시키기 위해서 13바퀴를 끝까지 돌게 하셨어요. 이 목적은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끝까지 순종하는 훈련을 시키시기 위해서 하루에 한 바퀴씩 총 13바퀴를 돌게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요, 언제나 하나님 말씀에 내 자신이 끝까지 온전하게 순종했을 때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게 첫 번째 메시지예요. 아람의 장군 나아만 장군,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나아만 장군이 나병이 걸렸을 때 엘리사를 찾아가죠. 엘리사가 한 말씀이 뭡니까? 이 나아만 장군한테 요단강에 가서 뭐라고 했습니까? 7번 물에 잠그고 나오면 당신 병이 나을 것입니다. 그 나아만 장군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 말을 듣고 요단강에 가서 7번 이제 몸에 물을 담그려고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나왔다 두 번 했거든요. 그 다음에 딱 이제 의심이 생긴 거예요. 그럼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한다고 나을 수 있겠어? 그러면서 그냥 집으로 가려고 했어요. 그때 신하들이, 아니 지금 이제 두 번 했는데 그냥 손해보는 거 치고 엘리사 선지자 말씀한 대로 좀 끝까지 한번 채워보고 끝까지 한번 해보고, 안 나았으면 할 수 없는 거고, 장군이 병이 나으면 잘 된 거니까 좀 참으시고 끝까지 한번 물에 들어 나오시라고. 이 나아만 장군 처음에 기분이 나빴는데 또 그 말이 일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7번 들어 나왔다 들어 나왔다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생각에는 한 6번째 들어 나왔을 때는 좀 뭔가 내 몸에서 좀 변화가 있고 그러면 좀 들어갈 맛이 나잖아요. 근데 아무 변화가 없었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7번 다 채웠을 때 나아만 장군의 그 나병이 고쳐짐 받게 되죠. 고쳐지게 됩니다. 그가 그 포기해 버렸다면 그의 나병은 고침받지 못했을 거예요. 선지자 엘리사의 말씀대로 7번, 여리고성은 13번. 근데 이제 문제는 뭐 있는가 하면은 한 중간쯤 돌아도 변화가 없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6번 밖에 돌아왔을 때 좀 뭐 벽돌이 좀 떨어지고 금도 좀 가고 돌맛이 나잖아요. 근데 아무 변화가 없었어요. 정확히 하나님 말씀대로 13번 돌아왔을 때 하나님의 말씀인 역사가 이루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히브리서 11장 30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돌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 말씀을 여러분과 저에게 이제 적용을 해야 되는데요. 이 13번 돌라고 하는 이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게 하는, 인내하게 하는 그런 믿음을 훈련하는 거였습니다. 그럼 여러분과 저의 믿음 생활이 뭐와 같은가 하면요, 여리고 성을 하루 한 바퀴 돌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습과 지금 내가 오늘 하루 믿음으로 사는 모습과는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믿음 생활이 뭐냐? 여리고 성을 한 바퀴 돈다고 보시면 돼요. 내가 지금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뭐냐? 여리고 성을 한 바퀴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새벽 기도 하시는 분들 새벽 기도, 또 오늘 수예배 예배 드리시는 분들은 수요 예배, 교회 봉사하시는 분들은 교회 봉사, 누가 알아주지도 않아요. 뭐 가정 예배 드리시는 분들은 가정 예배, 집에서 말씀을 읽고 그리고 기도하면서 말씀대로 살려고 하시는 분들, 누가 뭐 내 믿음을 알아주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어쩌면 믿음 생활은 이렇게 하면 할수록 어느 순간에 그냥 외로울 수가 있어요. 남들이 알아주지도 않고 뭐 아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그냥 내 믿음 생활 꾸준히 해야 되는데, 이게 참 때로는 좀 나만 좀 손해보는 것 같다는 생각 들 때가 있어요. 다른 사람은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시간 보내는 것 같고 쓰고 싶은 대로 다 쓰는 것 같고 자기 나름대로 다 이렇게 살아가는 것 같은데, 나만 괜히 교회 와서 그냥 혼자 그냥 예배하는 것 같고 기도하는 것 같고 봉사하는 것 같고 나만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것 같고 나만 좀 이렇게 손해 보는 것 같고, 이제 이것을 이겨내는 사람이 믿음 생활을 끝까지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 생활은요, 외로운 그런 일이에요. 그러니까 여리고성을 한 바퀴 돈다고 하는 게 얼마나 그 영적 싸움입니까? 외롭죠. 근데 중요한 건 그걸 끝까지 이렇게 돌 수 있느냐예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 생활을 여러분 하실 때 오늘 첫 번째 메시지에서 중요한 것은 믿음 생활이 뭐냐? 여리고성을 내가 지금 한 바퀴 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새벽 기도회부터 오늘 수요 예배, 주일 예배, 내가 맡고 있는 또 뭐 부서 봉사, 또 기도하는 내 시간들, 누가 알아주지 않아요. 그런데 한 바퀴 도는 거예요. 새벽 기도부터.
두 번째 메시지는요, 오늘 본문 보시면 그래서 믿음으로 7일 동안 첫 번째 메시지예요. 두 번째, 여리고를 돌았다는 거예요. 여리고를 돌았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7일 동안 한 일은 뭡니까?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전략을 세우고 방법을 세우고 해야 되는데 오직 한 것은 뭐였습니까? 성을 돈 것밖에 없어요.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작전을 세우거나 전략을 짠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적들과 싸우기 위해서 갖고 있는 무기를 막 정비하고 막 손질하고 그런 것도 아니었어요. 묵묵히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여리고성을 계속 도는 것밖에 없었어요. 하루 한 바퀴 돌고 또 하루 한 바퀴 돌고. 그러니까 이것은 여러분 인간의 생각으로는 이해가 되는 겁니까? 안 됩니까? 이해가 안 돼요. 성경 말씀 보시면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해가 안 되는 말씀이 굉장히 많죠. 여리고성 무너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사실은 무방비 상태로 성을 도는 거예요. 아니 성 안에는, 여리고성 안에는 아니 그 상대방 사람들은 막 화살도 있고 여리고성을 돌 때 막 무거운 돌을 던질 수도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그 성을 아무런 어떤 무기도 갖추지 않고 그냥 하루 한 바퀴 돌라고 했을 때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그런 일이었어요. 그런데 왜 돌았습니까? 돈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하루 한 바퀴 돌라고, 여리고성을 하루 한 바퀴 돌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 말씀에 무조건적으로 순종했던 거예요, 여러분. 자, 그럼 이제 하나님께서 그럼 무조건 그러면 여리고성 하루 한 바퀴 그럼 돌라고만 하셨느냐? 우리 한번 여호수아서 한번 찾아보겠는데요. 두 가지 하나님께서 명령을 주셨어요. 우리 여호수아 6장으로 한번 가서요. 8절 한번 찾아보시면요. 여호수아서 6장 8절 한번 찾아보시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나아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르며. 첫 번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뭐였는가 하면요, 여호와의 언약궤를 앞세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뒤를 따르라고 말씀했어요. 그럼 언약궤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리고성을 한 바퀴 돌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언약궤를 뒤따르라, 언약궤를 보고 성을 돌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언약궤가 상징하는 것이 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 그 여러분과 저는 오늘 하루 믿음 생활 하시면서 여러분과 제가 가장 이렇게 바라보아야 될 것이 뭔가 하면 하나님 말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 말씀에 내 자신을 맡기고 순종하고 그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삶, 그게 믿음의 삶인데요. 두 번째 말씀하신 건요, 10절 여호수아 6장 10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그러니까 첫 번째는 언약궤를 따르는 말씀이에요. 명령이에요. 두 번째는 뭐라고 했습니까? 침묵하라는 거예요. 침묵. 여리고성을 돌 때 절대 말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13번째 돌았을 때 나팔을 불고 그때 이제 함성을 하나님께 지르라고 했거든요. 이게 왜 그러면 이 말씀을 왜 하나님이 하셨을까요? 광야 40년을 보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광야에서 인간적인 소리를 내다가 축복의 땅에 들어오지를 못했어요. 출애굽 부모 세대들은요. 제가 지난주 맥추 감사주일날 감사 신앙 그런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으로 범사에 감사하라 말씀 전했잖아요. 감사가 왜 중요하냐? 감사가 전염이 되고 행복도 전염이 되고 반대로 불평도 전염이 되고 원망도 전염이 되는데, 여러분과 저에게 믿음 생활을 함에 있어서 가장 조심할 게 뭐냐? <clears throat> 그건 불평이에요. 불평. 불평을 반드시 이겨내셔야 돼요. 불평에 빠지면 큰일 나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에서 가나안 땅에 왜 못 들어갔느냐? 불평 때문이었어요. 원망 때문이었어요. 하나님의 축복을 막아버리고 마는 것이 뭔가 하면 불평이에요. 불평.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요, 하나님의 자녀는 어떤 일이 있어도 감사로만 나갈 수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오직 감사예요. 불평이 따라오는데 이 불평이 따라왔을 때 그 불평을 떨쳐버리셔야 돼요. 그 불평을 떨쳐버릴 수 있는 게 뭡니까? 침묵이라는 게 침묵.
그래서 오늘 마지막 메시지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리고성을 돌면서 계속 강조하는 것이 뭐냐? 첫 번째는 언약궤만을 바라보고 하나님 말씀만 바라보고 꾸준히 하루 한 바퀴 성을 돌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 믿음 생활이 하나님 말씀 딱 붙잡고 누가 내 믿음 보지 인정해주지 않아도 그냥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근데 그 순종에서 중요한 건 조용한 순종을 여러분과 제가 배울 수 있어야 돼요. 침묵, 조용한 순종. 봉사하면서 내가 얼마큼 조용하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느냐예요. 이제 조용하지 못하면 불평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다른 사람에게 자꾸 이렇게 불평을 얘기하게 되어 있어요. 그 전염을 시키려고 해요. 마지막 오늘 결론은 뭐라고 했습니까? 7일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성을 돌았을 때 그 성이 무너졌다 그랬죠. 성이 무너졌으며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 언약궤를 앞세우고 그 뒤를 조용히 따라갔던 거예요. 이게 여러분과 저의 모습이 돼야 돼요. 말씀을 딱 앞세우고 하루 딱 시작했을 때 예배하는 모습, 기도하는 모습, 새벽 기도하는 모습, 직장 일터에 사업장에 나가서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는 모습, 하나님 앞에 시간 날 때마다 기도하는 모습, 무릎을 꿇는 모습, 그냥 조용히 하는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보시면서 그냥 하루하루 아버지 앞에 갈 때까지 아무 소리 없이 그냥 맡은 일을 꾸준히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이제 중요한 건 내게 주어진 말씀만을 조용히 붙들고 그러니까 내가 거기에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조용한 순종이에요. 소리 없는 순종이에요. 그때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서집사님이 찬송 중에 은혜 받은 그 찬송 얘기하시면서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고는 뭐라고 했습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요, 자기 자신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사실은요, 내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예.
하나님 말씀이 중요한 것이고 하나님 말씀 앞에서 나는 죽기도 하고 나는 살기도 하는 것이지, 사실은 내 생각, 내 방법, 내 계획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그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할 수 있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계속 구약 성경, 신약 성경 보시면 말씀으로 계속 훈련하는 거죠. 말씀을 앞세우고 말씀을 따라가면서 하나님 말씀에 나를 부인하면서 조용히 순종할 수 있느냐. 그래서 여리고성을 돌 때 침묵하라고 말씀하는 거죠. 왜냐하면 여리고성 돌면서 불평할 수 있었거든요. 불평하는 순간에 그 조직은 한순간에 와해되어 버려요. 불평하는 순간에 하나님의 뜻은 이룰 수 없어요. 그냥 한순간에 그냥 그 영적 조직이 그냥 해체가 돼버려요. 그래서 여러분, 이 침묵이라고 하는 것은 저도 그렇지만은 참 어려운 것 중에 하나예요. 내가 정말 침묵할 수 있느냐. 교회 봉사하면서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이걸 믿음을 앞세우고 그걸 내가 절제할 수 있느냐, 참을 수 있느냐. 그래서 여러분, 이제 교회가요, 영적으로 이렇게 쭉 성장되고 영적으로 이렇게 성숙하면요, 곳곳에서 조용한 순종이 이루어져요. 근데 영적으로 자라지 못하면 그 교회 분위기가요, 거의 시장터와 같아요. 시장터. 시장이 어때요? 시장이 막 시끄럽잖아요. 그러니까 시끄러워요. 예. 부서도 시끄럽고 기관도 시끄럽고 교회 회의할 때도 시끄럽고 막 큰 소리가 나고. 근데 영적으로 딱 이렇게 성숙하면은 무슨 일을 해도 말이 없어요. 그건 문제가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고요. 영적으로 성장되고 성숙하니까 조용한 순종을 각자가 이렇게 하게 되는 거예요. 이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주변에 보시면 믿음의 사람이요, 말씀으로 훈련되면 훈련될수록 말이 없어지잖아요.
말씀으로 훈련이 되면 될수록 그 사람에게서는 교회 나오면서 뭐 교회를 하면서 그렇게 불평이 많지 않아요. 근데 말씀을 훈련이 안 되면 안 될수록 뭐가 많을까요? 불평이 많아지죠. 원망이 많아져요. 그러니까 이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이 말씀 보면은 하나님께서 13번을 다 돌았을 때 이것은 온전한 순종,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는 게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중간에 멈춰버리거나 이건 안 되겠는데 딱 멈추면 안 돼요. 하나님 말씀은 끝까지 믿고 끝까지 나갔을 때 역사가 일어나요. 두 번째, 언약궤를 바라보라고 했어요. 하나님 말씀만 여러분이 바라봐야 돼요. 그리고 내 믿음 생활이 뭐와 같으냐? 여리고성을 오늘 하루 한 바퀴 도는 것 같아요. 새벽 기도부터 뭐 수요 예배, 주일 예배, 여러분 남들 내 믿음 알아주지 않아요. 내가 가정 예배 드리는 거, 내가 기도하는 거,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거 하나님만이 아시고 그 끝까지 내가 할 수 있느냐예요. 이때 중요한 건 내 믿음이 성장이 되어서 오늘 여리고성을 돌아왔을 때 침묵할 수 있느냐. 내가 교회 봉사하면서 하나님 조용한 순종을 내가 감당할 수 있느냐. 그건 저는 굉장한 믿음이라고 생각 들어요. 굉장한 믿음이에요. 불평할 수 있는데, 원망할 수 있는데, 인간의 말을 한번 좀 할 수, 저 사람 내가 좀 한번 좀 싸울 수 있는데, 큰 소리 한번 칠 수 있는데, 주님 말씀 붙잡고 자기를 부인하고 침묵하면서 하나님을 붙잡으면서 조용한 순종을 내가 할 수 있느냐. 그래서 여러분과 저의 믿음 생활 속에 절대 불평이 들어가면 그 순간 믿음은 그냥 깨지는 거예요. 그걸 잘 이기셔야 돼요. 말씀을 훈련 이기셔야 돼요. 원망하고 싶은데 그걸 이기셔야 돼요. 그걸 이겨나가면은 굉장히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믿음의 자녀가 되고 믿음의 일꾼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말없이 순종하면은 반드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과 제가 가정에서든 교회에서든 일터에서든 말없이 순종했을 때 그게 그 사람 믿음이에요. 말 없이 순종할 수 있느냐예요. 조용하게 내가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교회에서 봉사하고 가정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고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낼 수 있느냐. 여러분과 저의 인생 속에는 반드시 여리고성이 앞에 이렇게 딱 있습니다. 근데 그 여리고성을 초점을 맞추면 안 되고, 여리고성이 있지만은 하나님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었을 때 그 여리고성은 무너진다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또 지금부터라도 어떤 문제든지 그 여리고성과 같아요. 근데 여리고성을 자꾸 바라보면은 믿음도 없어지고 그냥 두려움만 불안만 생기고, 근데 하나님은 여리고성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의 결론은요, 절대 믿음 생활을 함에 있어서 불평이 들어오면 안 돼요. 그걸 감사로 바꾸셔야 되고요. 내가 침묵하면서 내 믿음 생활을 하면서 조용한 순종을 내가 가지면서 끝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느냐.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감사합니다. 하던 일을 멈추고 아버지 앞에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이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 생활에서 불평은 완전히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원망도 우리 믿음 생활 이 시간부터 하나님 우리 입술에서 완전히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 조용한 순종을 이룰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내 믿음 생활 하면서 교회 봉사하면서 하나님 나 자신을 죽어지게 하시고 나를 부인하게 하시고 우리 입술에서 감사만 나오게 하시고 감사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염시킬 수 있는, 내 안에 있는 아버지 믿음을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참 믿음 생활 한다는 하는 것이 때는 외로울 수가 있습니다. 또 고독한 하나님 믿음의 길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믿음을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새벽 기도부터 하나님 앞에 나와 봉사하는 거, 수요예배 드리는 거, 또 가정예배 드리는 거, 하나님 앞에 또 믿음대로 살아가는 거, 남들이 내 믿음을 알아주지 않을지라도 하루 여리고성 한 바퀴 도는 것처럼 묵묵히 또 조용하게 말씀을 앞세우고 말씀을 바라보며 하나님 끝까지 순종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를 봉사하면서 참 인간의 생각이 들 때가 있고 인간의 마음이 올라올 때가 있고 또 사람 때문에 내 마음에 상처가 되고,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성숙된 믿음 되게 하시고 내 믿음이 성장되어서 하나님 온전히 침묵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일꾼들, 믿음의 자녀들, 우리 교회 영적 분위기를 붙잡아 주시고 좋은 소문이 나게 하시고 믿음의 소문이 나게 하셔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많은 심령을 아버지 앞에 이끌어낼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